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 미해결사건부 야광입니다. 네. 오, 오, 오늘은 미해결사건부 제일 화 일 다시 일 다시 육 번 스테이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다들 어디 갔지? 여, 연기입니다, 연기. 어? 다들, 다들 어디 갔지? 이, 이, 야광씨! 어디 있어요? 연기입니다, 연기. 예. 어, 어, 어디 보자. 형법은 이렇고, 노, 노동법은 이렇고, 민법은 이렇고, 연기예요, 연기. 연기예요. 음.
파트너를 찾아야 하는데.
백은우는 참고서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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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서를 내, 내려놓고 폰을 꺼내 음성 메시지를 보, 보낸다.
지민 선배, 저번에 파트너랑 같이 일해보는 건 어떻냐고 제안하셨던 거 혹시 추천하는 사람 있어요?
어떤 사람을 원해? 우리 변호사 사무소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으면 내가 나가서 찾아볼게.
음, 어디 보자. 연, 연기예요, 연기, 연기. 이것도 연기입니다. 예.
딱히 조건은 없고 권력 앞에서 굴하지 않고 꺾여도 다시 일어나는 잡초 같은 사람이면 돼요. 능력은 저랑... 아, 이건 됐고 자질만으로도 충분해요. 성격과 일처리 능력은 저랑 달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으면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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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았나 보죠? 그죠? 같으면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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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 좋았나 봐요. 그죠? 음.
저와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따라하는 사람은 필요 없어요.
일십인가? 일십이에요, 이거. 그죠? 음.
하, 마땅한 사람이 없는 건가?
이게 까다롭지 않은 조건이라고? 백은우, 정신 차려. 너 같은 사람은 우연히 만났으면 만났지 억지로 찾으려고 해도 없다고.
인연은 자연스럽게 만나는 것. 억지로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더라.
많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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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말이죠 뭐. 그죠? 억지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그죠? <gasps> 강혁이다. 희연씨가 말한 탐정이 설, 서, 설마 너야? 수도대학교 생명공학과 수석이 과학자가 아니라 타, 탐정을 하고 있다고? 탐정을 하고 있다고?
그럼 네가 뭐 때문에 놀란 건지는 알겠는데 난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탐정이 되는 게 꿈이었어.
다행이다. 꿈, 꿈, 꿈을 이, 이뤄, 이, 이뤄서 다행이다. 꿈을 이뤄, 이뤄서 다행, 다행이다.
그 꿈을 드디어 이뤘다고.
다행이다. 진짜 상상 초월이다.
그러면 네가 설희연 씨가 구한 변호사겠구나. 보니까 너도 원하던 미림대학 로스쿨에 붙었나 보네.
어, 마, 어, 정답이야. 나도 붙었어. <gasps> 충격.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
맞아요. <laughs> 저분이에요. 두 분이서 아는 사이신가 봐요?
어, 엄청, 어, 엄청 친해. 우리, 우리, 희연씨, 우리 엄청 친해요.
할아버지 집은 식당 위층이에요. 지금 집에 계실 테니 제가 가서 문을 두드릴게요.
고마워요. 뭘 계속 봐. 계속 나, 계속 나 쳐다, 쳐다보고 있잖아. 좋아하나? 뚜루뚜, 뚜, 뚜루뚜, 뚜. <laughs>
오랫동안 못 봤는데 넌 하나도 안 변했어.
에이, 설마. 팔 년이나, 팔 년이나 지났는데 어떻게 안 변할 수가 있어. 키, 키도 컸겠지. 키도 컸겠지. 신, 신장이라도 컸겠지, 그죠? 신장이라도, 그죠? 음.
내 눈엔 예전 모습 그대로인걸. 넌 언제나 내...
내 뭐, 보물이라고요?
내가 열여섯 살이었을 때 그 모습 그대로야.
너가, 너가, 너가 나하고 똑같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너하고, 너하고 닮았다고? 내가, 내가 말갈량이 같다는 걸 몰라서 얘-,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 알겠어. 장난 좀 쳐봤어. 스르르륵.
방철원.
희연아, 수고할 필요 없다고 말했잖니. 식약처에서 조사가 다 끝난 일인데 더 찾을 게 뭐가 있다고 그러니.
죄송합니다. 바, 방철원 씨.
할아버지, 돈을 물어내더라도 그 사람들이 부르는 대로 줄 순 없어요. 제가 모셔온 이 두 분이 저희를 도와주실 거예요.
아, 안 도와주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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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빵 주세요. 모습이 어딘가 이상한데. 관찰. 어디 보자. 얘는 심장이 허약해서 그런가? 링거 자국. 다시, 다, 다시 할게요. 어, 방 사장님 모습이, 모습이 어딘가 이, 이상한데? 입술, 입술이 보랏빛이네? 심, 심장이 안 좋아서 그, 그런 거겠지. 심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거겠지. 새빨개 멍든 부분은 바늘 자국인가? 링거를 맞아서 생긴 자, 자국 같아 보여. 여, 여, 연세도 마, 많으신데 이런, 이런 큰일을 겪게 됐으니 건강, 건강 상태도 악화됐을 거야. 음, 나중에, 나중에 흥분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 좋을 것 같아. 음. 바, 바로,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한 번에 한 겁니다. 예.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대사가 나올 때. 음, 음, 그 다음에 어딨냐. 음, 어디 보자. 여기? 오케이. 다크서클 좀 봐. 식당에, 식당에 큰일이 생겼으니까 밥도 잘 못, 못, 밥도 잘, 밥, 밥도 잘 못, 못, 못 드시고 잠, 잠도 잘 못, 못, 못 주무셨겠지. 다크서클이 아주, 그죠? 관찰 종료. 역시 설현 씨가 말한 대로야. 건강 상태도 나, 나쁘고 정신적으로도 힘드셨, 힘드셨을 테니까.
신분은 자, 잠시, 잠시 숨기자. 관찰 완료. 이분은 사리삼, 사리삼정 강혁, 강혁이라고 합니다. 전 이분의 조, 이분의, 이분의 조수예요. 음. 이분의 조수예요. 음. 표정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강혁, 강혁, 그죠? 음.
안녕하세요, 방 사장님. 강혁이라고 합니다. 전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좋은 분들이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대학교를 다니지 못했을 거예요. 사장님 상황은 설희연 씨에게 들었습니다. 정말 존경스럽고 진심으로 사장님을 돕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 사건을 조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세요.
감동을 받은 것인지 진심은, 진심이, 진, 진심에 넘어간 것인지 순순히, 순순히 허, 허락했다. 다행이다.
다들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갈 때 뒤편으로 빠진다. 강혁, 강혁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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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귓가에 속, 속, 속삭이듯이 속삭이는데 따뜻한 숨결에 심장이 다, 다, 다 떨린다. 두근, 두근, 두근. 심쿵해. 난 너만 볼수록. 맞나?
연기를 꽤 잘하는데?
연기를 꽤 잘하는데? 아, 가, 가, 강혁, 강혁이구나. 어렸을 때 너, 너랑 탐, 너랑 탐정놀이만 하다 하면, 하면 내가 조수였는데 뭐. 오랜만에 다시 하게, 됐- 다시 하게 됐네. 근데 내가, 내가 왜, 내가 왜 내 소개를, 내, 내 소개를 안, 안 했는지 안 궁금해? 제대로 안 했는지 안 궁금해?
궁금해. 하지만 시간이 오래 지났어도 우리 사이의 믿음은 변하지 않아.
<gasps> 강혁아, 넌 날, 넌 날 친구로 보, 넌 날 친구로 보고 있구나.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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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혁. 친구로 보고 있구나. 우, 우, 우리 친구로 보고 있구나.
난 널 믿어.
<gasps> 고마워. 좋아하나봐요. 강혁, 강혁이가 우리를. 우리를 좋아하나봐요. 정식당.
방 사장님, 분말 살충제를 뿌릴 때 실수로 생수에 들어간 게 확실한가요?
강혁은 식당으로 들어서자마자, 들어서자마자 마, 말을 시작한다. 그는 변호사, 변호사 사무소에서 백은호가 했던 것과 똑같은, 똑같은 질문을 한다.
분말 살충제는 사장님이 뿌리셨다고 했어요. 연세가 지긋하셔서 눈도 침침한데 손까지 떨리는 바람에 잘못 들어갔대요.
뿌릴 때는 몰랐는데 사건이 발생한 뒤에 자기 실수라고 확신하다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네요.
제가 그랬습니다. 하, 나이가 드니 눈도 침침하고 손도 떨리니 눈 깜짝할 사이에
더빙이, 더빙이 진짜 자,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시요? 다시 할게요. 말, 말 때문에, 뭐, 말 때문에, 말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셨을 것, 안 들리셨을 것 같은데. 다시 할게요.
제가 그랬습니다. 하, 나이가 드니 눈도 침침하고 손도 떨리니 눈 깜짝할 사이에
네. 제, 제 말 때문에 목소리가, 목소리가 안 들리셨, 안 들리셨을 분들을 위해 가지고 한, 한 번 더 한 겁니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해, 해드린 거예요. 음.
사건 당일 생수는 식당에 언제 들어왔나요?
생수는 운하산에서 오고 매일 아침 여섯 시쯤에 들어옵니다.
우, 운하산.
생수를 받고 난 뒤로 가게엔 계속 사람이 있었나요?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까지는 아무도 없어요. 전 제 직원과 재료를 사러 나가고 저번 조씨는 아홉 시나 돼야 옵니다.
되게 늦게 오나 봐요. 방철호는 많은 도중에 기침, 기침을 두어 번 하더니, 기, 기침을 두어 번 하더니 몸에 이상해도, 이상해도 생긴 듯 얼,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희연아, 날 방까지 부축해 줄 수 있겠니? 가슴이 좀 불편하구나.
쉬, 쉬셔야겠다. 많이 편찮으신 것 같은데. 방 사장님 괜찮으세요? 병원으로, 병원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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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드릴까요?
괜찮아요. 지병이라 조금 쉬면 나을 겁니다.
그래도 쉬시는 게 좋을 텐데.
일 층 전체가 식당이니 편하게 둘러보세요. 저 컴퓨터는 평소에 장부로 쓰고 있고 비밀번호는 없으니 얼마든지 열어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벌써 이 주 전 일이라 식당도 정리가 끝났고 식자재도 모두 버려서 뭔가 찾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좀 오, 오, 오타난 것 같아. 이거 좀 오타난 것 같아. 이거 좀 오타난 것 같아요. 거, 거, 건의해야겠다. 건의해야겠다, 이거. 있을런지가 아니고, 이, 이, 있을, 있으려는지가 아니에요? 있을, 있으려는지 같은데, 있으려는지. 이, 있을, 있을런지라고만 하면은 조금, 조금, 자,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 한번 건의를 <coughs> 해봐야겠다. 음, 건의를 해봐야겠다. 박사님, 박사님 태, 태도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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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해. 보통 의뢰를, 의뢰를 맡기면 다들 판결, 판결을, 판결을 뒤, 뒤집을 수 있을 만한, 있을 만한 새로운 단서라도, 단서라도 바, 발견, 발견하길 바라거든. 근데 저분은 그, 그렇지 않아. 게다가 식당에서는 더 이상 발견할 게 없다는, 없다는 식으로 하잖아. 방금 네 질문에, 질문에 대답할 때도 건성이었어.
내 직감으로 봤을 때 그는 우리한테 협조할 생각이 없어. 조사를 거절하지 않은 이유도 그저 의심받고 싶지 않았기 때문일 거야.
음, 자기가 범인인 거 들키면 안 되니까, 그죠? 음.
이것 말고도 분말 살충제도 꺼림칙해.
들킬까봐 그랬던 것 같아. 의, 의심받기 싫어가지고, 그죠? 음. 범인이니까 자, 자기가, 그죠? 음. 아닌가요? 뭐, 모르겠다. 아무튼간에 아무튼간에 음.
시장에서 파는 분말 살충제는 대부분 인체에 무해한데 방 사장님은 왜 굳이 유해한 제품을 사서 식당에 살포했을까?
뭔, 뭔가 해보려고 하신 거 아닌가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 이상하네. 네. 일 다시 일 다시 일 다시 육 번, 일 다시 육 스테이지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오늘은 일 다시 일 다시 육 스테이지를 한번 해봤고요. 네. 다음에는 일 다시 칠 스테이지, 조사하는 스테이지네요. 조사, 조사하는 스테이지로 한번, 한번 찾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 다시 일 다시 육 스테이지 영상이었고요. 네. 다음에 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광이었습니다. 빠이빠이.